안녕하세요, 서기입니다. 네, 오늘은 그 summernote라는 에디터, HTML 에디터를 저희가 뭐 간단하게 프로그램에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에디터는 어떤 거냐면요, 이런 식으로 내용을 작성할 수 있고, 네, 폰트도 뭐 바꿀 수 있고, 그 다음에 글씨 색이라든지 기타 여러 가지 변경을 할 수 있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웹상에서 바로바로 편집을 할 수 있는 이 형태인데요. 요거를 이제 일반 HTML에 달아서 어떤 식으로 PHP 단으로 값을 넘기게 되는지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먼저 여기 easy to install 클릭해 보시면 document 어쩌고저쩌고 돼 있는 거, 네, 일단 제가 localhost에다가 느낌표 탭 눌러서 간단하게 내용을 만들고요. 네, editor.php로 local 열었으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간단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요 include를 jQuery하고 bootstrap을 다 넣으라고 되어 있네요. 요 위에 거는 넣으시면 좀 편하게 어떤 화면을 구성하실 수 있고, 아래 거가 요 부분이 실제 이제 summernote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저는 그냥 다 넣도록 할게요. 네. 헤드 부분에다가 전부 넣었습니다. 그러면 Bootstrap과 jQuery까지 동시에 들어간 형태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내용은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된다고 하는데, 혹은 요렇게나 아니면 요런 형태로 만드시면 됩니다. 저희는 이제 값을 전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폼의 method를 만들어서 적용을 한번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제목과 내용을 입력받아서 그걸 전송하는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죠. 폼 method는 네, 액션을 제가 어디로 주냐면 editor proc.php로 값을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테이블을 하나 만들고요. 제목, 네, 여기다가 input type은 텍스트로, name은 subject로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제 두 번째 줄의 내용으로 두 칸을 합쳐서 여기다가 그 text area를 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달아서 제가 새로 고침 눌러보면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내용이 있고 간단하게 요 내용 그 밑에가 또 요런 게 그 text area가 만들어졌는데, 이렇게만 하면 그냥 일반적인 text area예요. 여기서 이름도 edit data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메모라고 적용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정리를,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input type은 submit, 네, 이런 식으로 값을 만들었고요. 이 폭을 조금 늘려보도록 하죠. 네, width를 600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폭이 600 됐고 제목 써졌고요. 요 제목 부분에다가 요것도 제가 스타일로 100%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꽉 차게 되는 형태입니다. 네. 됐고 이 부분은 이제 summernote를 적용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입력하신 다음에 여기서 입력하고 전송을 누르면 이제 값이 전달되는데 제가 에디터 proc.php 파일을 만들어 놓지 않았거든요. 간단하게 만들어서 네, 값이 method post 방식으로 넘어오기 때문에 제가 print r로 네, post로 넘어온 값을 한번 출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subject하고 메모가 넘어왔죠. 이걸 조금 보기 좋게 하시려면 XMP 태그를 앞쪽에 쓰시면 네, 이렇게 배열 형태로 보실 수 있습니다. 제목과 내용이 넘어왔는데 이제 에디터 형태로 값을 적용을 어떤 식으로 시키는지 보죠. 이렇게 하시면 된답니다. 네, 요거를 위쪽에다가 아무데 보통은 document ready이기 때문에 아무데나 넣으셔도 실제 상관은 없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요거는 뭐 body에 넣으시든지 head에 넣으시든지 크게 개의치 않습니다. 단 반드시 스크립트로 이렇게 감싸고 네, 요게 summernote라는 id 값, 이 id 값을 찾아서 적용을 시키라는 거고요. 네, 요 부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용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document 앞에 string 요거는 jQuery가 들어있기 때문에 사용 가능한 부분이고요. 네, 이렇게 적용을 하고 새로 고침을 눌러보면 알아서 이와 같은 형태로 네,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크기를 좀 더 좀 화면상에 맞춰서 키워보죠. 100%로 제가 테이블을 좀 조절을 했어요. 그러면 위쪽 제목은 100%로 꽉 차 있고 아래쪽 내용 부분도 좀 조절을 하셔야 되는데 옵션으로 여러분들께서 그 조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금 내려보시면 여기 height 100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summernote 괄호 열고 뭐 어쩌고저쩌고 되어 있는데 네, Bootstrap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 내용이 간단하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이 부분을 그대로 한번 적용을 여기에다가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다시 새로 고침해서 어떻게 모양이 바뀌었는지 보죠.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고 내용이 높이가 보시면 100이잖아요. 네, 그러면 저 높이가 너무 낮기 때문에 제가 한 500 정도로 적용을 해서 확인을 해보죠. 네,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위쪽에다가 제가 제목을 작성할 거고요. 여기다가 이제 주로 내용을 작성해야겠죠. 지금 여기서 placeholder라고 해가지고 그 어떤 값이 써져 없을 경우에 이제 기본 값을 여기서 쓰게 되어 있는데 제가 이걸 네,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주는 겁니다. 네, 그러면 새로 고침해서 이런 식으로 내용을 작성을 하면 네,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진하게 한다던가, 네, 간단하게 색상을 변경을 한다던가, 네, 이런 것도 다 가능합니다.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송을 하면 실제로는 네, 이런 형태로 보시면 이 가공된 형태가 가게 됩니다. 요 메모라고 해가지고 돼 있는데, 요게 조금 전에 보셨던 거하고는 다르게 HTML 태그가 전송이 되죠. 즉 여기에서 여러분들께서 내용을 이렇게 작성을 하신 다음에 요게 code view인데 요 값이 전송이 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별도로 어떤 가공이나 다른 거 하실 필요 없이 이렇게만 쭉 사용하셔가지고 이걸 저장을 하시면, 이걸 이제 subject하고 제목하고 메모를 받아서 저장을 하시면 되고요. 요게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이미지 같은 것도 첨부가 가능해요. 네. 이미지 같은 거 이렇게 파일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께서 어떤 이미지 누르셔가지고 넣으시면 이렇게 이미지를 넣을 수 있는데, 이미지가 별도의 업로드 처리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 이유는 소스 보기에 보시면 이게 base 64 형태로 인코딩이 돼서 아예 내용에가 들어가 버리는 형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지도 손쉽게 사이트에 적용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뭐 내용을 왼쪽 혹은 오른쪽으로 바꾼다거나, 네, 이런 형태로 작업을 다 하실 수 있는 거죠. 네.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해당 내용들이 이렇게 각각 PHP에서 값을 받아서 이걸 이제 데이터베이스로 넣는다거나 기타 다른 작업들을 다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그 summernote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걸 이용하시면 여러분들께서 뭐 게시판 같은 거 아니면 문의하기 뭐 어떤 것에 좀 더 내용을 가공한다거나 이렇게 상세 내용들을 사용자들이 직접 편집해서 쓸 수 있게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